코로나 이후 많은 것이 바뀌었고 우리가 일하는 방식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의 변화 속도는 더욱 빨라지고 있죠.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버린 디지털 transformation. MIT 슬론 매니지먼트 리뷰에 실린 당신 회사의 최고 경영진은 디지털에 능숙한가에 따르면 경영진이 디지털에 능숙한 대기업은 그렇지 않은 대기업에 비해 기업 가치 측면과 매출 성장률이 사십팔 퍼센트 이상 뛰어나다고 합니다. 임직원이 디지털 역량 강화에 얼마나 투자하느냐가 미래의 성패를 결정하는 것이죠. 하지만 많은 기업들이 리소스와 예산 부족 또는 전담 조직이 없다는 이유로 디엑스 추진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럼 디지털 전환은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우리는 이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해 한 기업에 주목하게 됐습니다. 한국후지필름비즈니스이노베이션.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한국후지 제록스라는 이름으로 국내 기업들의 오피스 환경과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변혁해오던 이 회사는 복합기와 프린터로 유명합니다. 흑백에서 컬러로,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변화와 혁신을 주도해오던 이 회사는 사명을 한국후지필름비즈니스 이노베이션으로 변경하고 고객의 비즈니스 혁신에 더욱 집중해 나가죠.
What to change? That's what matters the most in digital transformation. No matter how great such a digital technology or solutions, there is no meaning it doesn't work well for the customers. First, we will understand customers' business and grasp issues, and then we set the D X goals with customers. Because essence and value of D X isn't only utilizing solutions and services, but also how strongly D X can contribute to growth and innovation on customers' business.
후지필름 비즈니스 이노베이션이 제공하는 디지털 transformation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Less Paper 솔루션은 종이에 담겨있는 정보를 디지털 정보로 변환해 기업이 정보를 지식 자산으로 축적할 수 있게 도와주고 보다 빠르고 효율적인 업무가 가능하게 합니다. 그리고 remote communication을 통해 언제 어디서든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을 지원해 원격 환경에서도 성공적인 협업을 이끌어냅니다. Work automation 솔루션은 사람이 하던 반복적인 작업을 로봇 프로세스 또는 low-code 앱 솔루션을 통해 자동화로 전환하고 기업은 보다 가치 있는 업무에 집중해 비즈니스 전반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이제 디지털 transformation으로 일하는 방식을 바꾸고 직원들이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지속 가능한 사회 실현에 기여하고 새로운 비즈니스의 영역에 도전해 사업의 성공을 가속화하세요. 한국 후지필름 비즈니스 이노베이션과 함께 말이죠.